이 고구마 튀김 어떻게 해요?
엄마, 파도 막 가려고 그러는 거야. 만 원, 5,000원.
저건 못생겨도 맛있잖아. 물이 엄청 많아. 설탕 추가가 똑같아. 왜요? 왜? 대추 일찍 와야지 이제 오면 어떡해.
하나는 얼마? 아저씨, 옥수수 하나. 무는 얼마예요?
이거 5,000원. 무 2,000원.
무 얼마나? 두 개 2,000원. 두 개. 여기다 넣으면
아, 그럼 그거 토마토 담아줘.
아, 좀 두개
봉지. 뭐?
예, 하나 주세요.
두 개를 더 달라고요? 아이고, 일곱 개인데 두 개를 더 주면 몇 프로를 달라는 거야?
토마토 얼마예요?
큰 거예요, 전부 다. 장래나 산양이나는 이렇게 발부리가 나가질 못해요. 네. 옥주환이 정확하게 딱 나와 있고요. 여기도 보면 옥주환이 굵죠? 이거 천종이라고 합니다.
이건 얼마씩?
요거만 가져가시면 저는 좀 800 생각하고 있습니다.
800?
네, 전부 다 가져가셔도 800인데 얘하고 얘는 200, 얘는 200 정도 생각하고 얘가 여기서 나오는 애들이 작은 나이 어리고 49, 39, 39고 49, 49예요.
산삼은 장뇌하고 산양삼하고 딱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. 요거 산삼하고 옥지환이 전혀 뚜렷하잖아요. 아주 뚜렷하잖아요. 얘는 이제 매두가리 하는 중. 여기 지금 가라앉고 다시 나오는 거죠. 하나의 매도 10년 원. 얘만 따로 가져가시면 세 채에 제가 하나에 70만 원씩 계산해서 200만 원. 뭐 삼은 제가 뭐 속일래야 속일 수도 없어요. 이거는 뭐 초보자들도 봐도 아는 산삼이에요.
제가 사진 한번 찍어봐도 돼요?
예?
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?
사진 찍는데 10,000원이에요.
10,000원?
<laughs> 예, 찍으셔도 돼요. 예.
내가 저기
딱 보시면 알죠. 장뇌하고 산삼은 일반 초보자도 이건 알아요.
볼줄 몰라서 그래.
이게 발부리가 일반 산양 산삼하고 장뇌는 이렇게 길게 나가질 못해요. 다 짧아요. 보통적으로 보면. 얘는 지금 발부리가 여기까지 나와 있잖아요.
아, 그런 게, 아, 그걸.
이걸 발부리라 그러는데 이게 지금 몇 센치, 60cm, 50cm 되겠네요. 그렇죠?
그걸 보는 거예요?
네. 그것도 보고 이 이파리를 봅니다. 이파리 자체가 좀 연해요. 산삼은요.
아니, 열무 5천 원씩 판다고 하고 쪽파 심을
맑고 투명하게 바뀐다 그러죠. 이파리 자체가.
열무 심으라고 내가 그 길러고 10,000원 준다.
잠깐만요. 이것 좀 보내보려고. 보내보고.
임자가 가져가는 거예요. 임자가.
그러니까. 맞아요.
가격을 사면 임자가 가져가는
비싸가 비싸다 생각하면 약 효과도 없는 것이고.
다 임자가 있어요. 이거는 가져가는 사람들 다 임자가 있어요. 제가 가격을 이렇게 얘기했지만 정말 임자가 되는 사람도 흥정이 되는 거고 가져가는
근데 뭐 진짜 다 비면은 그렇게
사람.
왜 그래, 왜 그래? 저건 뭐야? 까만 거.
빨간 거 없어요?
안녕하세요.
저기 만화대로 자른 거 있잖아. 거기 있나? 여기 두 개뿐이 있는데. 어? 어.
아, 가져가. 됐어.